안녕하세요. 아, 이번 시간에는 캘리그라피 하는데 가장 적당한 붓은 어떤 붓일까요? 제가 자주 즐겨 쓰는 이 붓입니다. 이 붓인데요. 이러한 그 적당한 사이즈의 붓을 제가 소개를 하려고 그러거든요. 자, 캘리그라피 하는데 적당한 붓은 제가 쓰고 있는 붓, 이 두께에 비해서 길이가 좀 긴 편이죠. 두께 비, 두께에 비해서 길이가 짧으면은 쓰기 불편합니다. 그리고 붓은 끝이 생명이기 때문에 끝이 닳아져 버리면은 수명이 다한 거예요. 그래서 오래 못 써요. 그래서 이 두께에 비해서 뭐가 좀 긴 게 좋다. 이 크기를 제가 조금 있으면 소, 저, 저 소개해 드릴 텐데요. 이 두께에 비해서 이 길이가 조금 긴 게 좋고 붓이 끝이 살아 있어야 된다. 그러면 붓은 자, 호가 이 붓의 털의 길이가 좀 길면서 끝이 살아 있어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아, 그 붓을 매는 재료, 그러니까 양모하고 뭐 여러 가지 뭐 지수염 또는 뭐 이렇게 족제비털 뭐 여러 가지가 있죠. 그 중에서 우리가 가장 저렴하면서 쉽게 쓸 수 있는 붓은 양모에다가 인조모를 섞은 겁니다. 그런 붓들이 많이 나오는데 양모는 부드럽죠. 그런데 힘이 없어요. 양모만 가지고는 붓이 안 됩니다. 양모에다가 사람이 만든 약간의 인조모를 섞으셔야 돼. 그게 기술인데 그걸 잘 섞어서 잘 매야 아주 좋은 붓이 될 수가 있습니다. 부드러우면서 탄력이 있는 붓. 그래서 양모하고 인조모를 적당히 잘 섞어져 있는 붓이 시중에도 많고 저렴합니다. 쉽게 우리가 구입해서 쉽게 버릴 수도 있고, 뭐 근데 어, 그 지수염 이런 건 엄청나게 비싸죠. 뭐 족제비 털도 마찬가지고, 뭐 돼지 털 이런 거는 못 쓰는 털들이고. 그래서 끝이 부드러우면서 힘이 있어야 한다. 그러려 그러면 붓을 잘 매야 되고 붓을 잘 관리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서 힘이 있어서 낭창낭창 해야 됩니다. 이 붓을 보면은요, 우리가 이 나무로 되어 있는 거를 필관이라 그래요. 필관. 그리고 이 털로 되어 있는 이거를 한자로 호라 그럽니다. 호.
그리고 붓끝을 우리가 봉이라 그래요. 한자어로 호봉. 그래서 우리가 호의 길이를 보통 육 센티미터가 가장 적합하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제가 써보니까 너무 길면은 우리 초심자들이 다루기가 어렵고, 너무 짧으면은 끝이 달아버리면은 쓰기가 어렵고 잘 안 되고, 그래서 호가 육 센티미터가 가장 적합하더라. 그에 비해서 이 두께, 이걸 우리가 필방에서 뭐 메토 메토 이러죠. 근데 호라는 것은 공식적인 명칭이 아닙니다. 필방에서 그냥 붙이는 이름이고요. 이 두께를 우리가 보통 십 밀리미터, 그러면 일 센티미터가 되는 겁니다. 일 센티미터. 그게 가장 적당하고요. 요 두께가 십 밀리미터, 그러니까 센티미터로 하면 일 센티미터. 요게 딱 일 센티미터거든요. 일 센티미터. 요 길이는 우리가 육 센티미터. 요 적당한 크기가 좋더라. 요걸로 써보시면은 글씨가 낭창낭창하니 강약을 주면서 중봉으로 잘 써질 수가 있어요. 자, 한번, 자, 이 길이 가지고, 그리고 이 모가 또 너무 작으면은 먹물을 너무 빨리 흡수해 버리기 때문에 요 정도 길이하고 요 정도 밥이 있어야 돼요. 예. 그래서 붓 고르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자, 강약 이렇게 또 가늘게 쓸 수도 있고, 이렇게 이렇게 낭창낭창하죠. 그러면서 분면 바꾸기도 잘 되면서 이렇게 강하게.
이렇게 붓이 바로 서 있죠. 인조모가 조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낭창낭창하니 붓끝, 붓 글, 글씨를 쓰고 딱 뗐을 때 이렇게 쫙 펴져 있는 것입니다. 그거는 붓을 잘 메어져 있는, 그렇다고 비싸다고 좋은 붓 아니에요. 저렴한 붓도 잘 매져 있는 붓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부드럽게, 양모가 있어서 부드럽기 때문에 잘 누워 잘 꺾, 꺾였다가 붓끝 글씨를 딱 마무리 짓고 뗄 때 이렇게 끝이 모여져 있어서 딱 펴져 있는 것입니다. 예. 그러면서 자, 이러한 붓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래서 우리가 필방에 가서 붓을 고르실 때 잘 말씀을 하시고 잘 고르셔야 돼. 그래서 우리가 비싸다고 좋은 붓 아니다. 비싸다고 절대 좋은 붓 아닙니다. 요 붓 한, 한, 한 만 원 이하짜리, 만 원 이하짜리를 사시면은 좋은 붓 얼마든지 사실 수가 있어요. 좋다고 절대 비싸다고 좋은 붓은 아니더라. 그래서 좋은 붓은 여러분들이 잘 만나서 잘 고르시면 되고, 그러면서 이제 화선지가 있어요. 화선지는 여러 질이에요. 비싼 고급 화선지도 있고 저렴한 것도 있는데, 우리가 보통 어, 연습용 비슷하게 쓸 수 있는, 부담 없이 쓸 수 있는 그 종이는 백 장 반절지 백 장 단위로 이만 원 선, 이만 원 선, 백 장 단위 이만 원 선입니다. 예, 우리가 종이를 부수, 붓의 값을 매기고 종이의 값을 매길 때, 저는 솔직히 이, 어, 붙잡고 생활한 지가 사십오 년이 넘었습니다만은 어디다 기준을 두고 가격을 매긴지를 저는 모르겠더라고요. 예, 종이도 그렇고 붓도 그렇고, 오히려 제가 써보니까 싼 붓이 더 좋더라. 비싸다고 좋은 거 아니더라. 종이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우리가 너무 이게 이제 종이는 기계로 뜬 종이가 있고 손으로 뜬 종이가 있는데, 그걸 수공지라 그래요. 손으로 뜬 수공지 중에서 적당히 한 이만 원 내지 삼만 원짜리 사시면은 적당하고요. 목물은 제가 써본 거는, 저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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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뭐 소개하려고 하는 건 아닌데, 제가 쭉 오래 써보니까 어떤 목물들은 덩어리 연습먹인데 우리가 갈아 쓸 수 없어요. 요즘엔 갈아 쓸 필요가 없어요. 예.
목물이 되어 있는 걸 우리가 만들어져 나오는 걸 목물 그대로 쓰시면 되는데, 다른 목물들은 농도가 잘 안 맞고 번지고, 어, 피, 쉽게 피어버리거나 아니면 어떤 목물 속에 덩어리가 져 있고 그렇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 묵노라는 목물을 써보니까 서예하기도 붓글씨 쓰기도 뭐 캘리그라피 하기도 가장 적당하더라. 농도가 잘 맞춰져 있고 저렴하고, 음. 요 이게 몇 밀리짜리인가 모르겠는데 요게 보자 몇 밀리짜리지. 요게 이제 요, 요, 요 크기, 요 크기가 한 삼천 원, 이천오백, 한 삼천 원 정도. 예, 묵노에서만, 묵노산업에서 만든 붓입니다. 이 물이, 이 목물이 가장 좋더라. 그래서 이런 거를 참고하시고, 가장 중요한 것은 붓고르기인데, 붓이 적당한 붓을 잘 사셔야 여러분들의 캘리그라피를 잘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요 붓입니다. 적당한 두께, 적당한 길이, 낭창낭창하니 힘 있는 선, 절대 비싸다고 좋은 붓 아니다. 한 만 원 선 정도. 그래서 캘리 하실 때 너, 너무 작은 붓으로 쫙 깨미알처럼 쓰시면 캘리그라피 늘지가 않아요. 아, 조금 크게 써야 돼요. 예, 작게 쓰기는 쉽습니다. 작게 글씨는 크게 쓸수록 어려워요. 그래서 작게 쓰기, 보통 우리가 뭐 가르치는 데 보면은 깔끔하게 쓰도록 가르치는데, 붓은 조금 적당한 붓에 크게 써야만이 향상이 됩니다. 그래서 요, 이러한 그 사이즈의 붓을 참고하셔서 붓을 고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